안녕하세요. 햇볓꽃다육입니다. 어, 하루 종일 잔뜩 흐려 있다가 이제 해리, 해질 무렵이 되니까 햇빛이 이렇게 쫙 나왔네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음, 오늘은 하루 종일 흐렸었어요. 예. 구름 꽉 끼고 흐렸었다가 이렇게 음, 해질 무렵에 햇빛이 너무 좋게 나오네요. 음, 오늘은 하월씨앗과 옵투샤 음, 댓글에 어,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다육생활 오래 하신 분들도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저도 그 영상을 보기 전에는 어, 햇빛에, 하월씨앗과는 햇빛에 노출을 시키면은 색감이 검정색으로 변한다고, 어, 갈색으로 변한다고, 그래서 저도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 어, 제가 음, 꽃보다 이쁜 다육이 그 농원 하시는 분, 예, 그분도 유튜버시죠. 예, 그, 어, 영상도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 영상 보고 저도 얘를 햇빛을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꽃보다 이쁜 다육 그 영상에 보시면은 어, 언제 봤지? 작년에 봤던가? 작년 여름에 봤던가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얘를 밖에서 노숙을 시키는데 너무 이쁘게 빨갛게 물이 들은 거예요. 예. 그래서 옵투샤도 밖에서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은 빨갛게 물이 든다는 거. 예. 저도 그 영상을 보기 전에는 햇빛을 보여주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모든 이웃분들이 다 햇빛을 보여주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음, 햇빛을 보여주면은 색깔이 갈색으로 변한다고, 안 이쁘게 변한다고 그래서 어, 햇빛을 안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얘는 거실에다가 뒀었어요. 네, 거실에다가 두다 보니까 어, 통풍도 잘 안 되고 어, 햇빛도 잘 안 보이는 데다 뒀더니 완전 웃자랐어요. 예, 웃자라 가지고 볼품이 없어졌거든요. 얘는 데려와서 분갈이도 안 했어요. 이렇게 빨간색 포트. 얘도 꽃집에서 데려왔거든요. 예, 꽃집에서 데려와서 분갈이도 안 해줬어요. 안 해주고 어, 키웠더니 이렇게 햇빛도 제대로 안 보이고 통풍도 제대로 안 되는데 어, 거실에 두다 보니까 완전 웃자랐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는 확장형 아파트예요. 확장형 아파트라서 이게 거실에는 베란다가 없거든요. 예, 베란다가 없어요. 거실에는. 그냥 창문 열면은 어, 거실에서 창문 열면은 바로 밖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거실에서 키웠더니 이렇게 많이 웃자랐어요. 음. 그래서 얘는 창틀에, 어, 올려둔 지가 한, 한 달 안 된 것 같아요. 예. 한 달 안 되고 <clears throat> 한번 물 좀 들이볼까 해서 여기다가 올려놨거든요. 올려놨는데 요새 색감이 점점 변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색감이 갈색으로 점점 변하고 있거든요. 음, 갈색으로 변하다가 어, 이쪽에는 살짝 색감이 변한 것 같은데요. 어, 아직은 갈색이지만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다가 이제 빨간색으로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지금 갈색으로 변했죠. 이렇게 보시면은. 근데 이제 얼마 안 되면은 곧 빨갛게 변할 것 같아요. 음, 얘도 햇빛을 계속 보여주면은 빨간색으로 변하더라고요. 음. 저도 그 꽃보다 다육이 그 영상 보기 전에는 그랬었거든요. 어, 어, 햇빛을 보여주면 안 된다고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얘도 햇빛에 많이 노출을 시키면은, 어, 색감이 예쁘게 변신한다는 거. 음. 어, 꽃보다 이쁜 다육이 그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음, 보신 분들도 많으시지만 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지금 이렇게, 어, 위에 생장점은 그냥 초록한데 지금 아래 부분, 어, 잎장 뒤쪽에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예. 이러다가 이제 빨갛게 변하거든요. 얘는 조금 색감이 좀 더 변한 것 같아요. 지-, 얘는, 얘도 지금 거실에 둬가지고 많이 웃자랐어요. 어, 얘는 색감이 좀 더 변한 것 같아요. 얘는 거실에 햇빛 잘 보이는 쪽에다가 뒀거든요. 얘는 색감이 많이 변했어요. 얘는 이렇게 이러다가 이제 빨간색으로 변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하울시아 또 어디서 보이면은, 어, 하나의 데리고 와서 한번 빨갛게 물들여 보고, 어, 어, 키워볼까 합니다.
얘네는 완전 웃자라 가지고 버리기는 또 그렇고 얘네도 생명인데, 예. 어, 이게 보기 싫으면은, 어, 적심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적심해서, 어, 다시 뿌리 내려도 되거든요. 하이, 잠시만요. 음, 다음에 좀 이쁜 아이를 데려와서, 어, 빨갛게 한번 물 들여서, 어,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옆에 아이는 파랑색 색감이 점점 더 이쁘게 이제 빨갛게 물 많이 들었죠? 저번보다. 네, 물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카시오적금. 얘도 갈수록 점점 더 빨개지고 이뻐지고 있답니다. 음. 얘는 라울이에요. 얘도 꽃집에서, 어, 빨간색 포트 이천 원 주고 데려왔는데, 아니, 아니, 천 원이구나, 천 원. 예, 천 원 주고 데려왔는데 성장을 이렇게 많이 했어요. 음. 얘는 아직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물 관리는 항상 잎장을 만져보세요. 아래 잎장, 위에 잎장 말고 아래 잎장을 만져보세요. 만져보고 살짝 말랑거릴 때 그때 물을 주면 됩니다. 음. 얘는 홍시. 홍시도 점점 피멍이 들고 있어요. 음, 갈수록 점점 진하게 물이 들고 있네요. 이렇게. 음. 요 위에는 파랑새 잎꽂이거든요. 음, 조금 더 잎꽂이가 빨리 나오라고 여기 올려놨는데, 음, 얘는 생장점이 볼록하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파랑새는 이 꼬지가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금방 안 나와요. 예. 얘는 얘도 곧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생장점이 빨갛게 변했죠. 예. 이렇게 예, 햇빛 잘 보이는 쪽에다가 잎장을 떼어서 이렇게, 어, 잎장 위에다가, 음, 다육이 잎장 위에다가 올려두세요. 그러면 이 꼬지가 잘 나와요. 음.
얘는 뿌리만 엄청 많이 나오고 아직 잎장은 안 나왔어요. 얘는 큐피트예요. 큐피트 잎장 딱 두 개. 얘는 잎꽂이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한번 해보려고 잎장 두 개 떼어놨는데 뿌리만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얘는 어, 잎장은 나오는 거 아직 안 보여요. 뿌리만 잔뜩 나오고. 음. 이렇게 뿌리 많이 나왔어도 흙에다 안 묻어줘도 되거든요. 어, 왜 안 묻어줘도 되냐고 그러면은 원입장이 아직 짱짱해요. 예, 짱짱해서 어, 흙에다가 안 묻어줘도 괜찮아요. 예, 안 말라요, 뿌리. 예. 저는 해마다 잎꽂이를 이렇게 했었거든요. 예, 흙에다 묻어줘도 되는데 굳이 안 묻어줘도 뿌리가 안 마른다는 거. 예. 얘는 사비아나 로즈. 이렇게 뺑 둘려 이렇게 목을 두르고 있네요. 목도리를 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얘는 색감이 그다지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음, 아직도 햇빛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돼. 음. 음. 그리고 얘는 물 좀 줘야 될 것 같네요. 얘는 잎꽂이로 키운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 더 이상 웃자라진 않는데 물을 좀 안 줬더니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네요. 음. 하엽이 많이 지네요. 얘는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하엽이 많이 졌어요. 그리고 얘는 어, 루밍. 루밍입니다. 와, 색감이 완전 검정색으로 변했어요. 음. 색감이 엄청 진하죠? 그리고 얘를 치우고 안쪽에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얘는 파랑색 잎꽂이예요. 파랑색 잎꽂이. 얘도 성장을 많이 했어요. 파랑새도 성장을 그렇게 빠르게 어, 자라진 않네요. 얘는 토분, 사이즈가 제일 조그만 토분에다가 이렇게 잎꽂이를 했거든요. 음, 얘가 파랑색 잎꽂이예요. 그래도 물이 살짝 들었네요.
그 옆에 아이들은, 어, 석연화 금, 얘는 쟤는 누구지 모르겠네요. 음. 그래도 물이 들었네요. 이렇게 성장도 좀 많이 했고, 얘는 수련 잇꽂이. 음. 얘는 수련 잇꽂이예요. 짱짱하네요. 음. 이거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아이고, 어, 다이소에 갔더니 요런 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 다이소에 예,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예, 요런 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 잇꽂이를 어느 정도 키워서 여기다가 심어줬거든요. 예. 여기다가 심으니 딱 맞네요. 예, 마디게 자라고 있어요. 웃자라지도 않고 엄청 짱짱하게. 여기에 뭐가 하나 들어가 있네. 나중에 꺼내야 되겠다. 예. 너무 이쁘죠? 이렇게. 예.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아래 배수 구멍이 없어요. 음. 배수 구멍 없어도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얘는 물을 아껴주거든요. 음. 얘를 물이 고픈지 안 고픈지 이렇게 만져보세요. 만져보면은 살짝 말랑거릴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돼요. 음. 음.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아이고, 꺼내려니까 여기에 마사토 하나가 들어가서 꺼내주려니까 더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쪽에 얘도 다이소에서 데려온 아이거든요. 얘도 꺼내야 되겠다. 얘도 다이소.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이소에 가면은 이렇게 쪼꼬미 아이들을 어, 데려올 수가 있거든요. 어, 너무 귀여워요. 음. 얘네는 그냥 장식용품 그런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쬐꼬매서 뭐 담, 어, 여기에다가 뭐 사용하기는 그렇고 그냥 집에 장식용품으로 어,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음. 미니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죠. 너무 귀여워요. 여기는 다 잇꽂이 아이들이에요. 얘는 오팔리나 잇꽂이. 얘는 얘는 이름이 어, 이름 까먹었어요. 얘는 이름 뭔지 모르겠네요. 얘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음. 얘는 오팔리나 잇꽂이입니다. 오팔리나. 음, 오팔리나 잇꽂이. 얘도 여기다가 심어줬더니 엄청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마디게, 음, 땡글땡글 마디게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얘도 아래에 배수 구멍이 없어요. 이렇게. 음. 배수 구멍 없어도 물 조절만 잘하면은 너무 잘 자라요. 물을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항상 잎장을 만져보세요. 예. 잎장을 만져보고 말랑거릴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되거든요. 음. 물이 안 고픈데 물을 자꾸 주면은 무름이 올 수가 있어요. 얘가 바이올렛 퀸 같아요. 이제 생각하니 바이올렛 퀸 너무 예쁘죠? 이름 정확하진 않아요. 음, 얘도 잇꽂이에요, 잇꽂이. 이렇게 너무 귀엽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쬐꼬미 아이들도 얘네도 한 생명이라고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음, 이렇게 얘는 온슬로 잇꽂이. 얘도 많이 예뻐졌죠? 얘는 파랑색 잇꽂이도 있고, 음, 파랑색 갈수록 점점 물이 진하게 들고 있네요. 음. 여기서 보니까 색감이 좀 더 진한가? 아닌가? 그래서 옵투샤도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은 빨갛게 너무 이쁘게, 어, 물들일 수 있다는 거. 그 꽃보다 이쁜 다육이 그 영상 한번, 어, 찾아보세요. 그 영상이 있거든요. 예, 그분은 농원을 하시는 분이라서 밖에서 노숙으로 키우시더라고요. 예, 노숙으로 키우시는데 엄청 빨갛게 이쁘게 물든 걸 봤거든요. 예. 그래도 가운데 생장점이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색감이 변하다가 이제, 어, 거의 빨간색으로, 어, 이제 가까워지는 것 같죠. 여기도 색감이 점점 빨간색에 가까워지는 것 같고, 음, 이렇게 얘는 큐빅이에요. 큐빅. 큐빅 적심을 했더니 어, 자구는 많이 나왔는데 이게 목대가 어, 뭐가 잘못된지 마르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목대가 마르고 있어요. 근데 자구는 지금 많이 붙어 있거든요. 어, 얘를 세 아이를 적심했거든요. 세 개를 적심했는데 하나는 밖에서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자구가 많이 나와서. 근데 두 아이는 목대가 이렇게 마르네요. 음. 얘도 위에 적심하고 순간접착제를 발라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르고 있네요. 얘는 물 관리가 제대로 안 돼서 그런가 봐요. 음. 얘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자구가 조금 더 자라면은 분리를 해서 심으면 되는데 지금 목대가 마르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가망이 없어 보여요, 얘는. 음. 음. 그리고 여기 창아이 잠깐 보여드릴까요? 음. 얘는 볼 때마다 이쁘네요. 버니. 예, 볼 때마다 색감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얘는 샤크. 이 두 아이가 이름이 똑같거든요. 똑같은데 생김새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얘는 어, 립스틱 아니면 슈퍼클론 그런 어, 그 아이를 많이 닮고, 얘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이름이 똑같아도 이렇게 서로 어, 입장이랑 조금 생긴 모양이 조금씩 다르네요. 얘는 입장이 조금 더 환력 넓은 것 같아요, 얘보다. 예, 그렇죠? 그리고 입장이 통통해요. 얘는 조금 각이 진 것 같고, 어, 조금 더 뾰족하거든요, 손톱이. 예. 이렇게, 이렇게 이름이 똑같아도 다 다르게 얼굴을 다르게 하고 있다는 거. 예. 이렇게 조그만 페트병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이에요. 예, 요런 데다가 조금 이 창아이들 이렇게 심어서 어, 요런 데 좁은 공간에다가 걸어두고 키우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스노우 엘리언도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스노우 엘리언. 얘는 분갈이를 아직 안 해줬어요. 데려와서. 얘도 어, 인천 다육에서 데려왔거든요. 예, 거기서 데려와서 아직 분갈이를 안 하고 그대로 있거든요. 예, 얘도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인천 다육에서 데려온 거 맞는가? 어, 헷갈리네요. 예. 네, 이렇게 어, 옵투샤 어, 데려와서 한번 햇빛에 달달 달궈서 빨갛게 한번 물들여 보세요. 음. 네, 이제 해가 지고 있네요. 맛있는 저녁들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